자, 26번 문제를 보실게요. 이게 그림을 좀 더 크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2,0, 0,2는 당연히 찍을 거고, 요 조건 있지? 요 조건을 쌤이 한번 다시 한번 좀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림을 더 크게 한다고 했을 때 요 하단쯤에다가 그 규칙을 써보자. N이 4k 빼기 3일 때 그때 pn 플러스 1은 APN의 중점. 그치? 자, 선분의 중점이고, 그다음 n이 4k 빼기 1일 때는 pn 플러스 1은 어떻게 구해라? bpn의 또 중점. N이 2k, 2의 배수를 뜻하는 거지? 그때는 pn 플러스는 어떻게 구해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요 정도. 자, 그리고 문제에서 요거는 맨 윗줄로 가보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좀 더 커지지. 아이, 그림 잘라먹었네. 다 써야겠다. 이거는 PEN 그 다음에 마이너스 PEN PEN 플러스 요거 삼각형의 면적을 S라고 하자. SN이라고 하자. 그때 시그마 n 1부터 무한히, 맞죠? 무한히 맞지? 2n 마이너스 S의 2n 마이너스 1. 자, 시작합니다. 그림만 겁나 크게 보세요. 아이. 됐지? 요 정도. 자, 가보자. <clears throat> 자, 시작하는 거. 여기가 2,0이고요. 여기가 0,1에. 됐지? 여기가 10,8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단 P1이야. 그럼 1은 어떤 n에 해당되는 부분인 거야? 보시면은 색깔별로 다 구분해줄게. P1은 여기다 1 넣었을 때, K에다 1 넣었을 때 1 나오죠? 요 경우에 요 경우. 됐지? 자, 그러면은 PN 플러스 1은 APN 얘와 P1, 그치? 사이의 중점으로 잡는다. 자, 그럼 요 선을 쫙 이어봤을 때, 됐죠? 아니, 좀 마음에 안 들어. 쫙 이어봤을 때 중점은 요 정도 있죠? 요게 P2를 뜻하는 거야. 이게 몇 콤마? 중점이니까 6,4가 되겠네. 됐지? 자, 그럼 이제 P2. 자, P2는 뭘 만족할까? N에다가 우리가 K에다 1 넣었을 때 이걸 만족하네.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키라고요. 그럼 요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키면은 이렇게 오나? 요 정도? 이게 P3이야. 몇 콤마? 4,6이 되겠지.
됐지? 자, 그럼 이제 3. 3은 K가 얼마일 때야? 여기는 1 넣었을 때 3 되죠? 그럼 요 경우입니다. 요 경우. 자, 이때는 그 다음 점 얼마? P4라는 점은 BP3 얘와 얘 사이에 중점을 또 잡으래. 중점 얼마야? 요 정도. 여기가 P4. 중점이면 2,8이니까 4가 되겠습니다. 됐지? 자, 그러면은 그 다음 P4지? 4는 여기로 들어가는 것도 여기로 들어갔을 때 이번엔 어떻게 하시래? 이번에는 P5라는 점은 또 대칭이동하래. 그럼 대칭이동하면은 대칭이동. 색깔 아까 노란색이었지? 이렇게. 여기 와야겠지. 여기 얼마? P5. 여기가 4,2. 그러니까 지금 요 주황색 선이랑 요 파란색 선이 일단 여러분들한테 좀 눈여겨봐야 되는 선 중에 하나가 될 거야. 전부 다 지금 여기 있는 점들이 다 하나의 직선 위에 존재한다는 것을 충분히 판단을 할 거야. 그 설명만 내가 안 했을 뿐이야. 여기 있는 점들도 마찬가지고. 그럼 패턴은 정해졌습니다. 어떻게? 처음에 이 주황색에서 중점 잡고 대칭 이동시키고, 요 파란색 선에서 중점 잡고 대칭 이동시키고, 요 주황색 점에서 중점 잡고 그 다음에 대칭 이동시키고, 또 요 위에 점에서 B까지 중점 잡고 또 대칭 이동시키고, 이걸 계속 무한히 반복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몇 개 더 써드릴게요. 써드리면은 그래서 여기가 지금 P6이야. 그치? PI 큰일 날 뻔했네. 여기가 P6이야. 그쵸? 요거 잡았으니까 얘 또 중점 잡아서 P6. 여기가 3,1이 되겠죠. 그리고 또 요거를 대칭이동 시켰어. 그치? 대칭이동 시키면은 요 점이 지금 얼마야? 요 점이 P7이야. 됐죠? 요게 1,3이야. 요게 또 중점을 잡았어. 요 중점이 지금 이젠 P8이야. 그게 2분의 1, 2분의 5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야. 근데 이거 어떻게 다 해보니? 자, 이제 규칙 나왔으니까 문제에서 원하는 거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얘가 가운데 있네. 뭐 2의 배수, 그리고 그 바로 앞에 수, 그 다음 수. 그치? 그래서 얘 바로 앞에, 얘 바로 뒤에 요렇게 삼각형 하나 만들어. 이 선 찌그러졌다. 요렇게 삼각형 하나 만든 거야. 자, 요게 뭐라고? 요게 S1이야. 자, 그 다음에 n에다 2 넣었을 때, 자, 여기가 P4지? 그럼 요거 바로 앞에 P4, 요거 바로 뒤에 P5. 요렇게 해서 또 삼각형 만들 거야. 요게 S2야.
자, 분명히 도형에 대한 문제고 급수 문제니까 등비급수 생각할 만한데 얘는 그냥 등비수열의 무한합 등비급수 그냥 그 정도 됐지? 무슨 얘기냐? 도형의 닮은 관계 존재하지 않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프랙탈 구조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n에다가 3 넣었을 때 6이잖아요. 여기지? 요거 바로 앞에, 요거 바로 뒤에 요렇게 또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닮은 관계 없어. 이거 S3이야. 됐지? 자, 또 그 다음 어떻게 만들어져? 요 뒤에 8, 7, 6이지? 그래서 아니 8, 7, 8, 7, 9가 나와야 되는데 아마 이렇게 나오겠지? 예상되는 거. 요런 식으로. 자, 요게 S4가 될 거야. 자, 중요한 거 이제 이 넓이들의 무한합이 물어본 게 아니라 홀수 번째만 또, 그러니까 S1, S3, S5 요걸 말하는 건데 잘 보세요. 일단 얘네들 사이의 관계만 얘기해봐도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현재 넓이는 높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은 길이가 똑같이 일정합니다. 그치? 그 높이에 해당되는 부분은 두 점 사이 거리 구하시면 돼요. 실제로, 그치? 실제로 두 점 사이 거리. 자, 여기하고 여기 사이 거리를 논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자, 그럼 여기가 요게 2죠. 요게 또 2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만큼 작아지고 이만큼 커졌으니까 이거 2, 2야. 그럼 이거 2루트 2가 되겠지. 실제 길이가. 됐죠? 그러니까 높이가 2루트 2야. 계속 모든 삼각형들이. 이제 밑변의 길이를 보시면 밑변의 길이가, 잘 보세요. 여기랑 여기 사이 거리. 자, 얘는 x가 2 커질 때 y가 6 커졌나? 아, x가 2, x가 4 커질 때 y 4 커졌죠? x4, y4. 왜? 이거 기울기 1이거든. 됐죠? 그러니까 x가 4 커질 때 y가 4, 이거 4루트 2. 자, 이것도 기울기 1이거든. 실제로 봐봐. x가 2 커질 때 y 2 커지지? 이거 2루트 2야. 밑변의 길이가. 또 이거 봐봐. x가 1 커질 때 y 1 커지지? 이거 루트 2야. 뭡니까? 높이는 일정한데 밑변의 길이라고 볼 수 있는 요 4루트 2, 2루트 2, 루트 2. 계속 절반씩 줄지. 그럼 넓이는 높이는 똑같은데 밑변의 길이가 절반씩 줄면 넓이 또한 2분의 1씩 계속 주는 거지. 됐죠? 하지만 우리는 아예 틀렸다. S2, S3, S4. 요 경우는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했다고요? S1에서 S4, S3에서 S5 들만 홀수 번째만 더하라 했으니까 얼마씩 주는 거야? 4분의 1씩 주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전체 정답은 1마 4분의 1분의 첫째 항은 S1. 요거는 여러분들이 산수하시길 바래요. 자, 이거 그냥 규칙을 정확히 읽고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은 그리 어려운 문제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놓치면 너무 아쉬워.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늘 말하는 거잖아. 자연수에 대해서 문제가 나올 때 직접 대입해서 그 수열, 그 규칙 확인을 꼭 해보란 말인 거야. 아시겠지? 자, 정리해보세요.